밤 2시. 악몽처럼 다리를 쥐어뜯는 고통에 잠에서 깼는데 당장 5만 원짜리 병원 대신 냉장고 속 500원짜리 감자 한 알이 해결책이 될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오늘 당신의 밤을 바꿀지도 모르는 놀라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고요한 밤. 쥐가 나는 고통은 마치 악마의 속삭임처럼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값비싼 약 대신 냉장고 한켠에 굴러다니는 감자 한 알이라니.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절박함은 때론 가장 터무니없는 희망조차 붙잡게 만듭니다. 어머니는 어릴 적부터 다리에 쥐기가 날 때마다 감자를 얇게 썰어 양말 속에 넣고 자라고 하셨습니다. 미신이라고 치부했지만 고통에 몸부림치던 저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감자를 꺼내 들었습니다. 칼날에 베인 감자의 단면에서 희미한 흙냄새가 올라왔습니다. 그 냄새는 마치 고향의 따스한 품처럼 불안한 마음을 조금이나마 진정시켜 주었습니다. 감자의 누명이 벗겨지는 순간 스튜디오는 일순간 정적에 휩싸였다. 패널들은 숨막히는 긴장감 속에서 서로의 눈치만 살폈다. 화면에는 감자의 영양성분 분석표가 떠올랐고 진행자는 침착하게 다음 말을 이어나갔다. 감자는 단순한 탄수화물 덩어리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몸에 필요한 에너지를 꾸준히 공급하는 정직한 땔감과 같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그 안에 담긴 확신은 강렬하게 빛났다. 청중석에서는 작은 술렁임이 일었다. 몇몇은 여전히 의심의 눈초리를 거두지 못했지만 대다수는 놀라움과 호기심이 뒤섞인 표정이었다. 특히 운동선수 출신의 패널은 감자의 효능에 깊은 인상을 받은 듯했다. 저는 오랫동안 탄수화물을 멀리해왔습니다. 근육을 만들고 유지하는데 단백질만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감자가 최고 등급 설계도 역할을 한다는 설명은 저에게 큰 충격입니다.
그의 솔직한 고백은 현장의 분위기를 더욱 고조시켰다. 사회자는 자료 화면을 전환하며 말을 이었다. 감자에는 칼륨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칼륨은 나트륨 배출을 돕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효과적이죠. 현대인들의 식습관을 고려할 때 감자는 훌륭한 건강 지킴이가 될 수 있습니다. 이때 한 의학 전문 패널이 조심스럽게 질문을 던졌다. 물론 감자의 긍정적인 효능은 인정합니다. 하지만 혈당 지수가 높은 것은 간과할 수 없는 문제 아닌가요? 당뇨 환자들에게는 여전히 위험한 식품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의 질문은 날카로웠지만 감자의 잠재적인 위험성을 짚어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었다. 진행자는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차분하게 답변을 시작했다. 물론 혈당 지수는 고려해야 할 부분입니다. 하지만 조리 방식에 따라 혈당 지수를 낮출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삶거나 쪄서 먹는 것이 튀기거나 볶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이죠. 또한 감자를 다른 음식과 함께 섭취하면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토론은 점점 더 뜨거워졌다.
감자의 긍정적인 측면과 잠재적인 위험성을 놓고 패널들은 열띤 공방을 벌였다. 한쪽에서는 감자가 밤의 고통을 잠재우는 평화 유지군 역할을 한다는 점을 강조하며 수면장애 개선 효과를 주장했고, 다른 한쪽에서는 과다 섭취 시 비만이나 혈당 상승을 유발할 수 있다는 점을 지적했다. 팽팽한 긴장감 속에서 시청자들은 저마다의 판단을 내리기 시작했다. 감자는 과연 누명을 벗고 건강한 식탁의 주역으로 거듭날 수 있을까?
아니면 여전히 탄수화물 과잉 섭취의 주범으로 낙인 찍힐까? 방송 말미, 진행자는 의미심장한 표정으로 카메라를 응시했다. 감자에 대한 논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는 감자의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균형 잡힌 식단과 건강한 생활 습관입니다.
그의 말은 마치 숙제를 던져주는 듯했다. 화면이 꺼지고 스튜디오는 다시 고요해졌지만 감자를 둘러싼 논쟁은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었다. 사람들은 각자의 자리에서 감자에 대해 다시 생각하기 시작했다. 냉장고 속 감자를 꺼내든 한 주부의 눈빛이 묘하게 빛났다. 그녀는 감자를 어떻게 요리해야 할지, 어떤 음식과 함께 먹어야 할지 고민하기 시작했다. 권영감 어르신의 눈빛은 밤의 어둠보다 더 깊은 절망으로 가득 차 있었다. 5년 동안 쥐들은 그의 밤을 갉아먹었고 수면은 사치였다. 따, 따, 따. 쥐들의 발소리는 그의 신경을 예리하게 긁어댔고 깊은 밤의 정적은 고통의 교향곡으로 변질되었다. 잠들기 두려워 밤새도록 깨어있는 날들이 이어졌고 그의 얼굴은 점점 쇠약해져 갔다. 마을 사람들은 그를 안타까워했지만 누구도 그의 고통을 완전히 이해할 수는 없었다. 그날 밤 그는 마지막 희망을 걸고 감자 하나를 입에 넣었다. 어머니가 남겨주신 마지막 유산과도 같은 존재였다. 감자를 씹을 때마다 느껴지는 흙의 향기는 어린 시절의 따뜻한 추억을 불러일으켰다. 쥐들이 다시 나타나 따, 따, 딱 소리를 내기 시작했지만 이상하게도 그는 전처럼 날카로운 고통을 느끼지 못했다. 감자의 포근함이 그의 마음을 감싸 안는 듯했다. 그는 깊은 숨을 쉬며 처음으로 쥐소리를 배경음악처럼 느껴보려 애썼다. 감자는 단순한 음식이 아니었다. 그것은 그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연결하는 끈이었다. 그는 감자를 통해 어머니의 사랑을 느꼈고 잃어버린 평화를 되찾을 수 있다는 희망을 품었다. 감자를 다 먹기도 전에 그는 스르륵 잠에 빠져들었다. 5년 만에 처음으로 맛보는 깊고 편안한 잠이었다. 밤새도록 쥐들은 여전히 그의 주변을 맴돌았지만 더 이상 그의 잠을 방해할 수 없었다.
아침 햇살이 창문을 통해 쏟아져 들어왔을 때 그는 마치 새로운 세상에 눈을 뜬 것처럼 상쾌함을 느꼈다. 그의 눈빛은 다시 생기를 되찾았고 얼굴에는 희미한 미소가 떠올랐다. 그는 감자 한 알이 가져다 준 기적에 감사하며 남은 감자를 소중히 간직하기로 결심했다. 감자는 이제 단순한 음식이 아닌 그의 삶을 지탱해주는 희망의 상징이었다. 과연 이 작은 감자 하나가 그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을까? 하지만 기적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다. 다음날 아침, 마을 사람들은 권영감 어르신의 집 앞에서 웅성거리고 있었다.
어르신의 밭에서 자란 감자들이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크고 튼실하게 자라난 것이다. 마치 어르신의 고통을 덜어주려는 듯 감자들은 풍요로운 결실을 맺었다. 그 감자들은 단순한 농작물이 아닌 희망과 기적의 씨앗을 품고 있는 듯했다. 감자 옹호론자들의 목소리가 높아짐과 동시에 반박 또한 거세졌다.
감자는 탄수화물 덩어리일 뿐 근육 생성에 도움이 된다는 건 억지 주장입니다. 한 영양학자의 날카로운 비판은 순식간에 온라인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궜다. 댓글창은 찬반 논쟁으로 뒤덮였고 감자 효능 해시태그는 실시간 트렌드 1위를 차지했다. 누군가는 감자튀김 사진을 올리며 조롱했고 다른 누군가는 감자 농가의 현실을 안타까워하며 눈물 이모티콘을 남겼다. 감자에 대한 단순한 호불호를 넘어 사회 경제적 배경과 건강에 대한 가치관이 충돌하는 양상이었다. 논쟁의 중심에는 감자 효과 200% up, 최고의 짝꿍 음식 3가지라는 제목의 한 블로그 게시글이 있었다. 두부, 들기름, 부추를 곁들여 감자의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주장은 감자 옹호론자들에게는 희망의 빛과 같았다. 하지만 반대론자들은 특정 음식과의 조합만으로 감자의 영양학적 가치를 포장하려는 얄팍한 상술이라고 맹비난했다. 과거에도 특정 식품의 효능을 과장하여 홍보하는 사례가 많았고 소비자들은 이러한 미끼에 현혹되어 불필요한 소비를 하곤 했다.
과연 감자는 억울한 누명을 쓴 것일까? 아니면 과장된 포장 속에 숨겨진 진실은 없는 것일까? 흥미로운 점은 논쟁이 격화될수록 감자 관련 상품의 판매량이 급증했다는 사실이다. 감자칩, 냉동 감자, 심지어 감자 모양의 캐릭터 상품까지 불티나게 팔려나갔다. 이러한 현상은 단순한 호기심일 수도 있지만 불안정한 경제 상황 속에서 저렴하고 쉽게 구할 수 있는 감자에 대한 의존도가 높아졌기 때문일 수도 있다. 감자는 오랫동안 서민들의 식탁을 지켜온 친근한 존재였지만 이제는 논쟁의 중심에 서서 사회의 다양한 단면을 비추는 거울이 되었다. 방송국 PD들은 발빠르게 감자 논쟁을 소재로 한 다큐멘터리 제작에 착수했고, 유튜버들은 감자 먹방 챌린지를 시작했다. 심지어 한 예술가는 감자를 모티브로 한 설치 미술 작품을 선보이며 감자는 단순한 식재료가 아니라 우리 사회의 축소판이라고 주장했다.
감자는 그 자체로서는 아무런 잘못이 없지만 사람들은 각자의 욕망과 믿음을 투영하여 감자를 재해석하고 있었다. 이 모든 소란 속에서 감자는 과연 어떤 운명을 맞이하게 될까?
감자를 물에 삶는 것은 NO!
라는 외침이 스튜디오 안에 울려 퍼졌다.
김민지 요리 연구가의 단호한 목소리에 생방송을 지켜보던 시청자들은 물론 현장에 있던 스태프들마저 숨을 죽였다. 단순히 레시피를 소개하는 프로그램인 줄 알았던 건강한 식탁은 시작부터 예상치 못한 긴장감에 휩싸였다. 그녀의 눈빛은 마치 오랜 시간 묵혀온 진실을 밝히려는 듯 강렬하게 빛났다. 찜기를 사용하는 이유, 혈당 조절과 장 건강에 미치는 영향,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맛의 차이에 대한 설명이 이어졌다. 갑작스러운 선전포고에 온라인 커뮤니티는 뜨겁게 달아올랐다. 감자는 당연히 물에 삶는 거 아니었어? 라는 반응부터 김민지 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라는 궁금증 섞인 댓글까지 의견은 분분했다. 과거 유명 요리 프로그램에서 감자를 삶는 방식으로 우승했던 경력이 있는 그녀였기에 이번 발언은 더욱 충격적으로 다가왔다.
일각에서는 그녀가 모종의 압력을 받았거나 방송사의 의도적인 연출이라는 추측까지 제기하며 논란은 증폭되었다. 하지만 김민지는 흔들림 없이 찜기에 찐 감자로 만든 샐러드의 놀라운 맛과 효능을 증명해 나갔다. 사실 김민지는 몇 년 전 당뇨 진단을 받은 후 식습관을 완전히 바꾸었다. 그녀는 수많은 연구와 실험을 거쳐 감자를 찌는 방식이 혈당 관리에 훨씬 효과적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과거의 자신처럼 무심코 감자를 삶아 먹는 사람들에게 올바른 정보를 전달하고 싶다는 간절한 마음이 그녀를 이 자리까지 이끌었다. 하지만 방송 후 그녀에게 쏟아진 비난과 의혹은 상상 이상이었다. 그깟 감자 하나로 뭘 그리 호들갑이야 라는 냉소적인 반응부터 돈 받고 레시피 바꾼 거 아니냐? 라는 악성 댓글까지 그녀는 감당하기 힘든 공격에 시달려야 했다. 하지만 김민지는 포기하지 않았다. 그녀는 자신의 블로그와 SNS를 통해 찜기에 찐 감자의 효능을 과학적으로 입증하는 자료들을 꾸준히 공유하며 사람들의 오해를 풀어나갔다.
또한 다양한 요리 강좌를 통해 직접 찐 감자를 맛보게 하고 그 차이를 느끼게 했다.
그녀의 진심이 통했을까? 점차 그녀의 주장에 공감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기 시작했고, 저도 당뇨 때문에 고민이었는데 쌤 레시피 덕분에 혈당 관리가 훨씬 수월해졌어요 라는 감사 인사가 이어졌다. 어쩌면 그녀는 감자를 통해 단순히 건강한 식습관뿐만 아니라 맹목적인 믿음에 대한 질문을 던지고 싶었던 것인지도 모른다. 과연 그녀의 용기 있는 외침은 세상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까? 결국 건강한 식탁 게시판에는 그녀의 레시피를 따라한 후 혈당 수치가 안정되었다는 후기들이 속속 올라오기 시작했다. 김민지는 댓글 하나하나에 정성껏 답글을 달며 시청자들과 소통했다. 화면 속 그녀의 얼굴에는 비난과 의혹으로 가득했던 지난날의 그림자는 찾아볼 수 없었다. 하지만 방송국 게시판에는 김민지 씨의 과거 우승 레시피에 대한 해명을 요구합니다 라는 익명의 글이 올라오면서 또 다른 파장을 예고하고 있었다.
그 글의 조회수는 순식간에 폭발적으로 증가했고 댓글은 찬반 논쟁으로 뜨겁게 달아올랐다.
거짓말.
방송을 뚫고 나오는 듯한 날카로운 외침에 스튜디오는 일순간 정적에 휩싸였다. 패널로 출연한 유명 식품영양학 박사 강민혁의 얼굴은 순식간에 굳어졌다. 화면 너머 분노에 찬 시청자들의 항의가 빗발치듯 쏟아졌다. 사건의 발단은 이러했다. 강 박사는 최근 유행하는 감자즙과 감자물이 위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속설은 과학적으로 증명된 바 없다 라고 단언했다. 그는 이어 오히려 과다 섭취 시 혈당 상승의 위험이 있고 일부 사람들에게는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다 라며 경고했다. 그의 주장에 평소 감자즙으로 위 건강을 관리해왔다는 한 시청자가 격렬하게 반발하며 방송에 항의한 것이다. 스튜디오 안의 분위기는 걷잡을 수 없이 험악해져 갔다. 사회자는 당황한 기색을 감추지 못하며 황급히 다음 순서로 넘어가려 했었지만 이미 온라인 커뮤니티는 강 박사를 비난하는 글로 들끓고 있었다. 돈 받고 거짓말하는 거냐? 서민 건강 망치는 매국노 등 차마 입에 담기 힘든 악성 댓글들이 쉴 새 없이 올라왔다. 문제는 단순한 의견 차이를 넘어섰다는 점이다. 감자는 오랫동안 한국인의 식탁에서 떼려야 뗄 수 없는 존재였다. 가난했던 시절, 척박한 땅에서도 잘 자라는 감자는 굶주린 배를 채워주는 고마운 존재였다. 위가 좋지 않은 노인들은 감자를 갈아 즙을 내 마셨고, 속이 더부룩할 때면 감자를 삶은 물을 마셔 속을 달랬다. 그들에게 감자는 단순한 식재료가 아닌 삶의 일부이자 위로였다. 이런 상황에서 저명한 학자가 감자의 효능을 부정하는 발언을 했으니 그들의 분노는 어쩌면 당연한 것인지도 모른다. 더욱이 최근 감자즙과 감자물이 위 건강에 좋다는 입소문이 퍼지면서 관련 상품 시장이 급격히 성장하고 있었다. 대기업은 물론 소규모 농가까지 감자 가공식품 생산에 뛰어들면서 새로운 활로를 모색하고 있었다. 강 박사의 발언은 이러한 노력에 찬물을 끼얹는 행위로 비춰질 수밖에 없었다.
강 박사의 주장은 정말 터무니없는 것일까? 혹은 감자의 효능을 맹신하는 대중의 믿음이 과장된 것일까?
진실은 어디에 있는 것일까? 과학적 근거와 오랜 경험 사이에서 우리는 무엇을 믿어야 할까? 다음 날 아침, 강 박사는 굳은 표정으로 자신의 연구실 문을 열었다. 그의 책상 위에는 어제 방송 화면을 캡처한 사진과 함께 붉은 글씨로 거짓말장이라고 쓰인 협박 편지가 놓여 있었다. 그의 눈빛은 흔들리고 있었다.
감자 껍질이 쓰레기통으로 향하려는 순간 한 무리의 사람들이 잠깐을 외쳤다. 그들은 감자 껍질에 숨겨진 효능을 알고 있었고 그 효능을 세상에 알리기 위해 모였다. 그들의 주장은 간단했다. 감자 껍질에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의 가치가 있다는 것이다. 토론은 뜨겁게 달아올랐다. 한쪽에서는 감자 껍질의 클로로겐산 성분이 노화 방지에 탁월하며 혈압 조절과 염증 완화에도 도움이 된다고 주장했다. 다른 한쪽에서는 농약 잔류 가능성과 씁쓸한 맛 때문에 껍질을 먹는 것은 위험하다고 반박했다. 감자 껍질 차를 마시며 젊음을 유지하려는 사람들과 껍질을 벗겨 깨끗하게 요리하는 전통적인 방식을 고수하려는 사람들 사이에 첨예한 대립이었다. 마치 건강과 안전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는 듯한 모습이었다. 감자 껍질, 그 작은 조각이 이토록 뜨거운 논쟁을 불러일으킬 줄 누가 알았을까? 흥미로운 사실은 감자 껍질에 함유된 클로로겐산은 사과, 배, 커피에도 들어있다는 것이다. 하지만 감자 껍질에는 특히 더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적은 양으로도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한다. 과거 가난했던 시절, 감자 껍질은 버려지는 것이 아니라 귀한 영양 공급원이었다. 당시 사람들은 감자 껍질을 구워 먹거나 수프에 넣어 먹으며 부족한 영양을 보충했다. 이러한 역사적 사실은 감자 껍질에 대한 논쟁에 또 다른 깊이를 더한다. 우리는 편리함과 안전을 추구하며 과거의 지혜를 잊고 있는 것은 아닐까? 감자 껍질을 먹는 것이 정말 안전할까? 농약 잔류 문제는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 그리고 감자 껍질의 씁쓸한 맛을 없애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이러한 질문들은 단순히 개인의 선택 문제를 넘어 우리 사회가 식품 안전과 영양 섭취에 대해 어떤 가치를 두고 있는지 되돌아보게 한다.
껍질을 먹을 것인가, 벗길 것인가. 그 선택은 결국 우리 각자의 몫이다. 논쟁은 끝나지 않았지만 감자 껍질은 더 이상 단순한 쓰레기가 아니었다.
사람들은 감자 껍질에 대해 다시 생각하기 시작했고 그 숨겨진 가능성에 주목하기 시작했다. 감자 껍질 차. 감자는 단순한 음식이 아닙니다. 아버지께 제대로 된 치료를 해드리지 못했던 의사의 후회는 감자의 독성처럼 우리 삶에 깊숙이 스며듭니다. 작은 선택이 가져올 결과를 간과하지 말라는 경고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초록색 감자처럼 혹은 싹이 난 감자처럼 위험한 상황에 놓입니다. 그럴 때일수록 신중하게 판단하고 자신의 건강뿐 아니라 주변 사람들의 건강까지 돌봐야 합니다. 감자는 우리에게 건강한 삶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아버지의 굽은 등을 보며 뒤늦게 깨달은 진실. 잊지 마세요. 늦기 전에 감자싹을 잘라내듯 후회를 잘라내세요. 삶은 덜 익은 감자처럼 쓰디쓸 수도 있다.